오, 어, 얼음 깨지는 소리. 아, 오늘 또 세상 구경꾼 폴 아저씨와 함께 팔당호에 한번 왔습니다. 예, 뭐 시베리아가 아니라 아, 남극, 북극에 온 기분입니다. 아, 바짝 얼었어요. 아우, 참 이런 거 얼음 완전히 시- 북극에 와 있습니다. 얼음 깨지는 소리 이런 처음 들어보네요. 예, 팔당호의 얼음 완전히 빙하기입니다. 여기는. 아, 소리 들리나요? 부득부득. 빙하기입니다. 빙하기. 네. 팔당호 빙하기를 보고 계십니다. 네. 이 잔잔함에 팔당호 얼음, 남극과 북극에 와 있는 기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